어?
아, 왜 들이대요? 나 진짜 아니라니까.
세라! 누, 누구세요?
말지, 너 혹시 내 이름으로 돈 빌렸어?
뭐야? 아가씨가 돈 빌린 거야?
아저씨, 제가 곧 갚아드린다고 했잖아요. 왜 집까지 찾아와서 이러세요?
우리가 그 말을 어떻게 믿어? 지금 당장 돈 내놔. 아, 얼른!
지금 당장은 없다니까요. 이틀 뒤에는 꼭 해드릴게요. 제 목숨 걸고 꼭 갚아드릴 테니까 제발 믿어주세요. 네?
만약 이틀 뒤에도 입금 안 되면 다음엔 아가씨 회사로 쳐들어갈 테니까 그렇게 알아.
네, 알았어요.
입금하는 대로 당장 연락해. 야, 가자.
야, 너 어떻게 된 거야?
미안해, 세라야. 사실 내가 돈이 너무 급해서 네 이름으로 대출을 좀 받았어.
너 어떻게 내 허락도 없이 그런 짓을 해? 그거 범죄인 거 몰라?
조만간 꼭 갚을 생각이었어. 너도 아까 들었잖아. 이틀 뒤에 돈 들어오면 꼭 갚을게. 어?
지금 돈 갚는 게 문제야? 야, 다 필요 없고 너 당장 여기서 나가.
세라야, 한 번만 봐줘. 내가 오죽 급했으면 그랬겠어? 우리 같이 짝퉁 가방 만들던 예정을 생각해서라도 한 번만 봐주라. 나 여기서 나가면 갈 데도 없단 말이야.
왜 갈 데가 없어? 식구들이 너를 그렇게 찾아다니는데 집으로 가면 되잖아.
안 돼. 나 그 시골로는 절대로 못 들어가. 세라야, 내가 죽을 죄를 지었어. 그러니까 제발 한 번만 용서해주라. 내가 네가 하던 대로 다 할게. 어? 제발 세라야, 한 번만.